전산회계 2급 일반전표 입력 분개 100선 네 번째 시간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 1일 전월 사무용품 구입에 따른 삼성카드의 당월 결제금액 10만원이 통장에서 나갑니다. 보통예금 10만원. 전달에 카드로 사무용품을 샀을 때 뭐라고 했겠어요? 미지급금이라고 했겠지. 차변에 미지급금 삼성카드. 6월 2일 거래처 진위상사의 완구용품을 매출합니다. 이 사람은 이제 완구를 파는 사람이라고 보시고 상품 매출했다는 얘기죠. 매출하기로 계약을 하고 계약대금의 10%를 자기합수표로 받아요. 즉 200만원 팔기로 하고 10%를 자기합수표로 받았다니까 자기합수표는 통화대용증권이죠. 현금으로 20만원. 돈 미리 받은 거 선수금 거래처 걸고. 6월 3일 서삼상사의 상품을 300만원에 판매하고 대변에 상품 매출 300. 미리 받은 계약금 50은 뭐로 처리되어 있겠어요? 선수금 거래처 걸어서 빼고 50. 대금 중 100만원은 동전 발행 약속금 상거래죠. 받으름 100만원. 잔액은 1개월 후에 상거래죠. 외상 매출금 서삼상사. 6월 30일 종업원의 급여 600 중에 소득세 90, 건강보험 5만, 고용보험 5만 제외한 금액이 현금으로 나갑니다. 자, 차변의 급여 600. 걷어놓는 소득세, 건강보험, 고용보험은 모두 다 예수금이라고 합니다. 합치면 10만원이네요. 10만원이 아니라 90, 100만원. 나머지가 현금으로 나가네요. 6월 5일 본사 영업부 직원의 업무 역량 강화를 위한 외부 강사 초청하고 교육을 진행합니다. 강사료 300, 10만원은 원천징수하고 290만 통장에서 나가네요. 차변에 교육 훈련비라고 합니다. 300. 이때도 걷어놓는 돈은 급여 지급할 때와 마찬가지로 예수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예금 통장에서 나갔네요. 6월 6일자 종업원 급여 지급 시 공제한 근로소득세, 소득분 지방소득세 포함 6만원 현금으로 낸대요. 걷어놨을 때 뭐라고 했는지 알고 있어야 되겠죠? 예수금으로 잡혀있는 부채를 없앱니다.
6월 7일 출장 중인 영업사원 허재든으로부터 내용을 알 수 없는 70만원이 당사의 당좌예금 계좌에 입금이 됩니다. 차변에 당좌예금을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내용을 알 수가 없다. 가수금. 그리고 거래처 입력은 생략해라. 6월 8일 6월 1일자 가수금 150만원 중에 100만원은 용팔상사에 대한 상품 매출 계약금이고 나머지는 영구상사의 외상매출금 회수액이다. 그러니까 6월 1일자에 가수금이 전표가 시험을 내려면 이렇게 깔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미리 하나 깔아놨네. 이렇게 생겨 있다. 차변의 가수금, 아니 대변의 가수금, 차변의 현금이니까 가수금을 정리하자는 얘기죠. 대변으로 가수금을 빼고, 아니지, 돈 받고 가수금이니까 차변으로 빼야 되겠죠. 금액은 150만원짜리. 그 다음에 원인이 뭐냐면 상품 매출 계약금이니까 선수금이란 얘기고, 하나는 용팔에 대한 금액은 100, 나머지는 영구상사의 외상 매출금을 회수한 거다. 없애라 이런 얘기네요. 6월 9일 거래은행인 신한은행으로부터 1,000만원을 신용대출받아 보통예금에 입금합니다. 보통예금 통장에 1,000만원 대출받았는데 기간이 3년이에요. 장기 차입금이란 얘기네요. 장기 차입금. 거래처 걸어야 되겠죠. 신한은행. 6월 10일 사업주의 개인적인 가계비용 10만원이 보통예금에서 이체합니다. 보통예금에서 10만원이 빠지고 자본금에 대한 평가계정, 인출금 쓰라는 얘기겠죠. 인출금.